웬만한 드라마 뺨치는 반전에 반전이 있는 일이 제게도 일어났습니다. 연예인 최수종처럼 다정다감했던 남편의 소름돋는 이중생활과 저와 제 어머니 앞에서 남편의 따귀까지 때리던 시어머니의 충격적인 본심. 마지막으로 계속 답답하기만 했던 제가 복수를 했던 사연을 적어봅니다. 우선 저는 임신을 한 지 6개월이 된 임산부 여자입니다. 결혼한 지는 대략 3년 정도가 되었고요. 남편과는 2년 동안 연애를 하다가 결혼을 했습니다. 저희 시댁 다 좋으신 분들이고요. 시댁과 친정 그리고 저희 집 세 집이 전부 다 가깝고 모난 성격 가지신 분이 없어서 별 문제 없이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님이랑 제 친정 엄마랑 같이 운동도 하는 사이셨으니 뭐 말 다 했던 거죠. 저는 현재 임신 중이라 일을 쉬고 있고 남편은 평범한 회사원이에요. 남편 회사가 야근과 회식이 잦은 편이 아니어서 보통 7시에 퇴근을 하면 집에 7시 30분까지는 꼭 오는 편이었죠. 제가 임신을 하고 나서부터는 귀가 시간을 더 칼같이 지켜줬습니다. 매주 일요일마다 남편이 조기 축구에 나가지만 이것도 뭐 아침 8시에서 9시쯤 나가서 늦어도 오후 2시쯤에 들어오는 편이었습니다. 연애를 할 때부터 남편이 워낙 운동을 좋아해서 이건 저도 이해를 해주고 있었죠. 힘들게 일하고 집에 들어와서도 항상 집안일도 잘 도와줬습니다. 유독 빨래 널기를 싫어하긴 했지만 웬만한 건 다 해줬죠. 임신 3주 만에 알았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하는 건 아기를 생각하면서 배에 뽀뽀하기, 동화책 읽어주기, 잠이 들기 전에 아가랑 얘기도 나눌 만큼 다정했습니다. 일을 하면서도 오전, 오후 그리고 퇴근 전 이렇게 반드시 3번씩은 전화통화를 했고요. 그러다 어느 날부터인가 제가 의심 아닌 의심을 하게 된 계기는 바로 축구회 날이었습니다. 남편 축구팀에 남편 대학 동기도 있는데 그 동기 와이프가 저랑 친구라 자주 보는 편이었죠. 그런데 몇 달 전 아침에 비가 오는데도 축구를 하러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비 맞으면서 하기로 했다고 하길래 뭔가 이상하긴 했지만 그러냐고 알았다고 했는데 남편이 우산을 안 가지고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보 우산하면서 바로 집 밖을 따라 나갔는데 남편은 벌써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고 있길래 저도 곧바로 따라 내려갔습니다. 지하까지 내려와서 번뜩 차에 우산 있을 텐데 괜히 따라 내려왔나 싶었지만 그래도 기왕 내려온 김에 혹시 모르니 우산을 줘야겠다고 생각해서 남편 차를 찾아 이리저리 둘러보니 남편이 트렁크에서 뭘 꺼내고 있더라고요. 제가 자기야 하고 남편을 부르려는 순간 자세히 보니 남편이 옷을 갈아입고 있더군요. 도대체 왜 주차장에서 유니폼을 갈아입는 거지 싶었는데 다시 자세히 보니까 유니폼이 아니라 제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옷으로 갈아입고 있더라고요. 저 옷은 뭐지? 지하주차장에서 왜 저러지 싶었지만 그때까지는 별다른 확신이 없기도 했고 당황한 나머지 일단 생각을 정리하려고 그냥 집으로 조용히 올라왔습니다. 그리고는 그 초기 축구팀의 남편 동기의 와이프에게 전화를 했죠. 간단히 안부 인사를 하고 혹시 지금 뭐 하고 있냐고 했더니 친구는 남편이랑 친정에 가는 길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너희 남편은 축구하러 안 갔어? 라고 물어보니 오늘 비가 와서 축구가 취소됐다고 말을 해주더라고요. 그렇다면 도대체 내 남편은 지금 어디를 가는 걸까 생각이 들어서 곧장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전화를 받지 않더군요. 그리고는 평소보다 늦은 저녁쯤에 들어와서는 아무렇지 않은 듯이 또 아기에게 뽀뽀를 하고 애교를 부리길래 제가 민감한 건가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이상한 마음에 남편에게 왜 아까 전화는 안 받고 축구 오늘 취소된 거 아니냐고 물어보자 취소된 거 문자를 늦게 받다며 그냥 나온 김에 회사 가서 잔업이나 했다고 하더라고요. 전화는 왜 안 받았냐고 물어보자 회사 올라갈 때 실수로 차에 휴대폰을 놓고 갔다면서 부재중 전화 보기는 했는데 집으로 바로 들어올 거라서 그냥 왔다고 말하더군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된 거구나 싶어서 아무 말도 안 하고 넘어갔죠. 그리고는 그렇게 또 평소처럼 지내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늘 그랬듯이 제 시간에 퇴근을 했고 다정다감했습니다. 근데 남편이 일요일에 축구를 하러 갈 때마다 왠지 모르게 느낌이 싸하더라고요. 원래는 어차피 땀 흘린다고 간단히 세수 정도만 하고 나가던 인간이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샤워를 하고 나가더군요. 그리고 제가 지지난주 토요일 저녁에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여보, 내일 날씨도 좋다는데 내가 오랜만에 도시락 싸서 응원하러 갈까? 나도 오랜만에 바람 좀 쐬고 좋잖아 라고 했습니다. 제가 임신하기 전에는 가끔씩 남편이 축구할 때 도시락 싸서 구경하러 종종 가고는 했거든요. 그러자 남편이 깜짝 놀라면서 아이 잘못되면 어떡하냐면서 괜히 위험한데 오지 말라고 극구 말리더라고요. 조금 위험하긴 했겠지만 과하다 싶을 정도로 남편이 놀라는 모습이 이상했습니다. 원래 같으면 제가 간다고 하면 좋다고 싱글벙글할 사람이었거든요. 결국 도저히 의심이 커져가는 건 안 되겠다 싶어서 다음날 남편이 축구를 하러 간다고 준비할 때 저도 따라가기 위해서 콜택시를 불렀습니다. 남편은 이날도 어김없이 샤워를 하고 있었고요. 남편 차와 제 차가 따로 둘 다 있기는 했지만 제가 임신 중이라 운전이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 왠지 따라가다가 들켜버릴 것 같아서 택시를 부르게 되었죠. 아무튼 그렇게 준비를 마친 남편이 인사를 하고 나가자마자 후다닥 나와 미리 와있던 콜택시를 타고 따라갔습니다. 의심을 하는 제가 참 못나 보이기도 하고 남편이 바람이 났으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을 하는데 정말 엄청나게 긴장이 되더라고요. 제발 아니길 바랬지만 역시나 남편은 원래 제가 알던 운동장 쪽으로 가지 않았고 번화가 쪽으로 향하더군요. 그리고 차에서 내리더니 평소 저와 자주 가던 카페로 거침없이 들어가더군요.
카페가 통유리로 되어 있는 인테리어라서 가까이 가서 볼 수는 없었지만 저도 일단 택시에 내려서 숨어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어떤 여자랑 웃으면서 대화를 나누고 있더군요. 그래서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봤더니 밖으로 나와서 받으려고 하는 것 같길래 얼른 상가 뒤쪽으로 몸을 숨겨서 통화를 했습니다. 저는 아무렇지 않은 듯이 자기야 도착했어? 라고 물어보자 응 여보 조심히 잘 도착했어. 나 이제 축구해야 돼서 끊어야 될 것 같은데 자기도 우리 아가랑 잘 놀고 있어. 최대한 빨리 들어갈게 하더니 전화를 끊고 다시 카페로 들어가더군요. 그리고 조심히 숨어서 지켜보는데 자연스럽다는 듯이 그 여자의 두 손을 잡고 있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고 머리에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 들었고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될까 마음도 진정이 안 되더군요. 그리고 혹시나 아이한테 위험할까봐 마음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일단 다시 집으로 왔습니다. 그 시간이 한참 지나 밥도 못 먹고 있다가 그래도 아기 걱정에 우유에 미숫가루를 조금 타서 먹고 설거지를 하려고 하니 남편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더니 자기야 자기가 왜 설거지를 해? 이런 건 그냥 나 시키라고 했잖아. 자기는 얼른 가서 아기랑 편안히 TV나 보고 있어 라고 하면서 제가 끼고 있는 고무장갑을 빼서 자기가 설거지를 하더군요. 그러면서 여보 오늘 심심했지? 오늘 축구하는데 태식이가 넘어져서 진짜 웃기더라. 아 참, 그리고 끝나고 축구팀 다 같이 매운 닭갈비 먹으러 갔는데 그 집 진짜 맛있더라. 여보 아기 낳고 나면 우리 다음에 꼭 거기 가서 먹어보자 하며 가증스럽게 지어낸 이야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이야기를 하는데 갑자기 눈물이 나더라고요. 저렇게 겉으로 볼 때 완벽하고 다정한 사람인데 도대체 왜 바람을 피는 걸까? 이걸 모른 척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정말 참 많은 고민이 되었습니다. 어떻게든 증거를 모아서 이혼을 해버리릴까도 생각했지만 제가 다른 사람들보다 너무 큰 행복을 누리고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큰 고민을 안고서 혼자 끙끙 앓고 있는데 평일 낮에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놀러 오셔서 같이 밥을 먹고 커피를 마시면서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때마침 사랑과 전쟁 재방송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어머님께 물어봤습니다. 어머님, 만약에 아범이 저렇게 바람 피우면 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그럼 너무 슬플 것 같아요. 그러자 어머님은 너 놔두고 저런 짓 하면 그땐 아범도 더 이상 내 아들 아니다. 난 그러면 아범 버리고 너랑 손주랑 살 거야. 왜? 아범이 바람이라도 피는 것 같니? 라고 물어보시더군요. 그리고는 혹시라도 그런 일이 생기거든 친구나 친정 쪽에 얘기하면 상황이 복잡해질 수도 있으니까 나한테 얘기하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네 알겠어요. 어머님하고는 그 얘기를 마무리 지었죠. 그리고 또 다시 일요일이 찾아왔고 남편이 축구를 하러 나가는 날이었습니다.
오랜만에 날씨도 맑고 공기도 좋은데 제 마음은 너무 무겁고 편하지가 않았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제대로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이번에도 저번과 같이 콜택시를 불러놓고 늦잠 자는 척을 했습니다. 그렇게 남편은 샤워를 마치고서 나가는 소리가 들렸고 저도 얼른 나가서 택시를 타고 주차장 입구에서 기다렸습니다. 남편은 또 옷을 갈아입고 있는지 아니면 먼저 나가버렸는지 지하 주차장에서 남편의 차가 나오지를 않더라고요. 이렇게 놓쳐버린 건가 싶어서 당황해하고 있는데 택시 아저씨도 계속 재촉하시고 정말 답답해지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때마침 남편 차가 지하 주차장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택시 기사님께 아저씨 저 차 좀 따라가 달라고 말하자 택시 기사님이 저를 되게 불쌍하게 쳐다보는데 정말 불쾌해지더군요. 아무튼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었으니 다시 한번 빨리 따라가 달라고 말했습니다. 남편 차를 따라가 보니 또다시 번화가로 향했고 이번에는 2층에 있는 카페로 가더라고요. 그곳도 저와 몇 번 가봤던 곳이었기에 익숙한 곳이었습니다. 인터넷에 찾아보니 이혼과 관계없이 일단 증거부터 남기라고 하셔서 휴대폰 카메라를 켜고서 남편을 따라 2층으로 올라갔습니다. 2층에는 네일샵과 스크린 골프장 등 여러 가게가 있었기에 다른 사람들이 보더라도 제가 밖에서 서성거리는 모습이 어색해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카페도 통유리로 되어 있었기에 몰래 숨어서 남편을 볼 수가 있었죠. 남편은 저를 등지고 창가 자리에 앉아 있었고 제 시야에 마주 앉은 여자의 얼굴을 보이더군요. 그래서 바로 사진을 몇 장 찍었고 그때 때마침 그 여자가 화장실을 가려고 하는지 자리에서 일어나더라고요. 저는 그 모습을 보고 들킬까 봐서 얼른 숨으려고 했죠. 그런데 생각을 해보니 저 여자는 내 얼굴을 모를 텐데 라는 생각이 들었고 좀 더 자세히 그 여자의 얼굴을 보고 싶어서 저도 그 여자를 따라서 화장실로 들어갔습니다. 화장실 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 그 여자는 세면대에서 화장을 고치고 서 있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자마자 정말 화가 끝까지 치밀어 올랐지만 여기서 망칠 수가 없어서 참았습니다. 저는 분노를 참아가면서 옆에서 손을 씻으며 슬쩍슬쩍 그 여자의 얼굴을 살폈죠. 근데 제가 임신을 해서 자격지심이 들었던 건지 그 여자의 옷차림도 너무 예뻐 보였고 관리를 잘했는지 몸매도 좋은 것 같고 얼굴도 참 예쁘게 생겼더라고요. 당연히 나이도 저보다 어린 것 같았습니다. 말을 걸어보려고 했지만 이건 아니다 싶어 그냥 집으로 돌아왔어요. 돌아오는 발걸음이 얼마나 무겁던지 뱃속에 있는 아기 때문에 울지 않으려고 했는데 결국 참지 못하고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최대한 울지 않고 다른 생각을 하고 싶어서 TV를 보고 책을 봤지만 제 머릿속엔 그 여자와 남편만 떠오르고 정말 미치겠더군요. 그러다 오후 3시가 다 되어갈 때쯤 남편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더니 또 제 배에 뽀뽀를 하고 다정다감한 말투로 저한테 말을 걸더라고요. 하지만 저도 더 이상은 그 사랑스럽던 남편의 손길도 남편 목소리도 다 듣기 싫고 역겹게 느껴졌습니다. 말도 하기 싫었고 짜증이 나서 남편을 뿌리쳤더니 남편이 당황해하면서 왜 그러냐고, 집에 혼자 있어서 심심했냐고 묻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게 미안하다고 애교를 부리는데 너무 짜증이 확 나서 너 나 몰래 요즘 누구 만나니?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의 표정은 급격히 어두워지더니 얼음이 되더라고요. 제가 절대로 모를 거라고 생각한 것 같더군요. 그래서 저는 따지듯이 말했습니다. 말 없는 거 보니 맞나 보네. 내가 내 입으로 말해줄까? 아니면 네 입으로 말할래? 그러자 남편은 갑자기 무슨 말이냐며 왜 생사람을 잡고 난리냐면서 무슨 일 있는 거냐고 시치미를 떼더군요. 마지막으로 기회를 줄 테니까 거짓말 그만하고 솔직하게 말하라고 했더니 되려 저보고 집에서 막장 드라마만 보고 지내더니 정신이 나간 거 아니냐고 적반하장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더 긴 말을 섞기 싫어서 휴대폰으로 찍은 사진을 카톡으로 다 보내줬습니다. 그러자 그제서야 조용히 입을 다물고 얼굴이 사색이 되더군요. 널 그렇게 믿고 의지했는데 나한테 거짓말을 하고 여자 만나니까 좋았어? 그리고 그거 숨기려고 가증스럽게 또 거짓말을 했고 너는 나와 뱃속에 있는 우리 아기한테 얼마나 죽을 죄를 지은 건지 아냐고 소리쳤습니다. 남편은 갑자기 슬픈 척 눈물이 맺혀 있는데 정말 너무 역겨워 보였습니다. 지금 울 사람이 누군데 갑자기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는 게 어이가 없었죠. 솔직히 제가 성격을 말하면 어릴 때부터 한번 마음을 먹거나 마음이 돌아서면 참 냉정한 편이거든요. 그렇기에 결코 쉽게 안 좋은 쪽으로 마음을 먹지 않으려고 노력했고 한 번의 실수는 용서를 해주려고 했는데 이건 실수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계속 나한테 할 말 없냐고 물어보면서 아직도 발뺌할 거냐고 물었더니 마지막이 심심해서 만난 거야 라고 대답을 하더군요. 너는 심심해서 바람 피는구나. 나는 심심하지 않아서 집에서 애 신경 쓰면서 하루 종일 집에 처박혀 있는 거로 아나 보네? 라고 말하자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더라고요. 아무리 당황해서 나온 말이라고 할지라도 저 말을 들으니까 다 열이 받더라고요. 그래서 가만히 있는 남편에게 다시 한번 말했습니다. 나는 그 여자가 누군지 관심 없고 네가 어떻게 만났는지도 관심 없다. 그리고 둘이서 무슨 짓을 했는지도 관심이 없었고 굳이 삼자대면해서 그 여자 머리채 잡을 생각도 없었거든. 그냥 너의 솔직한 진심을 들어보려고 했는데 너는 계속 거짓말만 하고 반성하는 모습이 전혀 보이지가 않네. 이제 네 말은 믿음이 가지도 않고 앞으로 어떡할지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 내가 나갈 테니까 신나서 이 여자 집에 들일 생각은 하지 마라. 이 집은 내 거니까. 그렇게 저는 문을 쾅 닫아버리고 나와버렸습니다. 이 집도 저희 부모님이 사주신 집이었음에도 도저히 그 집에서 있기가 싫더라고요. 그리고 남편 보고 내 집이니까 네가 나가라고 하고 싶었지만 아직 당장은 시댁에까지 말하고 싶지 않은 생각이 들었기에 제가 나왔습니다. 남편이 진짜 정신이 나간 거라면 그 여자를 만나러 갈 테지만 정신이 있는 놈이라면 갈 곳은 시댁밖에 없었으니깐요. 아무튼 저는 그렇게 집을 나와서 친정으로 10분 정도 걸어갔는데 임신을 하고 많이 걷지 않다가 걸어서 그런 건지 허리도 너무 아프고 발도 아프더라고요. 친정에 도착하니 5시쯤이었습니다. 아빠는 아직 회사에서 안 들어오셨고 엄마는 연락도 없이 왜 왔냐고 놀라시더군요. 무슨 일 있냐면서 싸웠냐고 여지껏 살면서 이런 적 없지 않냐고 하시더니 갑자기 장난스럽게 웃으면서 왜 김서방 바람이라도 폈대? 라고 하시는데 그 말을 듣고 참았던 눈물이 펑펑 쏟아지더라고요. 그러자 엄마는 장난치면서 웃다가 심각해져서 제게 달려오셨습니다. 제가 우는 모습을 보시면 엄마 가슴은 더 미어질 텐데 감정 조절이 도저히 안 되었습니다. 그리고 당분간 친정에 있어야 할 것 같아서 제 여동생과 엄마한테 대충 이야기를 했는데 제 동생이랑 엄마가 평소 성격이 완전 여장부 스타일이라 지금 당장 그것들 잡으러 가자고 하더라고요. 니네 시댁에서는 이 사실 알고 있냐고 물어보셔서 아직 시댁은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엄마는 지금 우리 집은 그 집 아들 때문에 발칵 뒤집어져 있는데 왜 말 안 했냐고 얼른 다 같이 불러서 얘기를 하자고 하셔서 제가 싫다고 하다가 실랑이까지 벌어졌죠. 하지만 그래도 엄마가 계속 이런 일은 빨리 해결하는 게 좋다고 하시면서 네가 할 몸도 아닌데 계속 이렇게 떨어져서 지낼 수도 없는 거 아니냐고 하시더군요. 차라리 이혼을 하든 손이 발이 되도록 싹싹 빌게 하든 당장 해결하자고 하셔서 결국 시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원래 시어머니랑 저의 친정 엄마는 밖에서 자주 만나서 같이 운동도 하고 차도 마시는 사이인데 순식간에 그런 건 의미가 무의미해졌습니다. 아무튼 시어머니도 제가 전에 한 얘기를 듣고 금방 눈치를 채셨는지 약간 상기된 목소리로 30분 내로 이곳으로 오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결국 그렇게 친정으로 다 모였는데 모든 사람들에게 다 가시 방석이었습니다. 정적이 흐르던 중 시어머니께서 어떻게 된 건지 아범이 먼저 말해보라고 말문을 트셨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그냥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입을 다물고 있더군요. 집가 사람이라면 제 엄마랑 시어머니가 계신 곳에서 무슨 말을 어떻게 하겠어요. 결국 저희 엄마가 입을 열었습니다. 제 딸이 김서방이 바람피는 걸 직접 봤다네요 라고 하셨는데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시어머니가 남편의 따귀를 후려 갈기더라고요. 갑작스러운 상황에 다들 깜짝 놀라서 벙쪄 있는데 시어머님께서 말했습니다. 네가 바람핀 건 네 탓이다. 근데 지금 내가 드는 생각은 뭔지 아니? 너의 그 더러운 행동으로 내가 지금 사돈 앞에서 너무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것. 그리고 내가 내 뺨을 때려서 뱃속에 있는 나 자식이랑 며느리가 놀랬을까봐 겁나는 것. 이렇게 딱 두 가지밖에 생각이 안 든다. 네 얼굴이 아프고 말고는 전혀 관심도 없어. 네가 진작에 무릎 꿇고 싹싹 빌지 않았으니 네 안사람이 지금 친정에 와 있는 거 아니냐? 며느리가 이혼을 하자면 하고 애도 포기해라. 그리고 위자료로 10억을 달라고 하더라도 빚을 내서라도 주고 네가 알아서 해라, 이 정신 나간 더러운 놈아. 만약 네 안사람이 이혼을 안 하고 너를 용서해주겠다고 하면 평생 감사한 마음으로 살라고. 이렇게 한참 동안 말을 쏟아 내시더니 남편을 멱살을 잡고 나가셨습니다. 그리고 집 밖을 나서면서도 시어머님은 저희 엄마에게 90도로 허리를 숙여서 인사를 하고 나가셨죠. 저희 친정 엄마도 그런 상황이 벌어져서 많이 불편해하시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시어머님의 행동이 놀랍기도 하고 고맙기도 했습니다. 뭐 제가 없는 곳에서는 남편을 타이르거나 위로했을 수도 있겠지만 어머님의 그 행동이 저랑 제 엄마 앞에서 쉬운 건 아니었으니까요. 남편이 외동으로 자랐고 어머니께서 어렵게 제 남편을 가지셨다고 들었습니다. 저희 엄마는 사돈이 저렇게까지 하셨으니 이제부터는 네가 남편이랑 얘기해 볼 문제라고. 지금은 꼴도 보기 싫겠지만 일단은 집에는 들어가서 같이 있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혼자 밥 숟가락도 들 수 없겠다고 투정 아닌 투정을 부리니 일단 알겠다고 마음 진정부터 하라고 하시고는 넘어가셨습니다. 그렇게 며칠 동안 저는 친정집에서 지내고 있었고 남편에게서는 연락 한 통이 없었습니다. 저도 남편한테 먼저 연락하고 싶지는 않았지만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기도 하고 저도 제 마음을 모를 정도로 너무 복잡했습니다. 너무 빨리 이 문제를 터뜨린 탓에 남편이 더 압박이 온 거일 수도 있고 앞으로 제 부모님과 제 여동생을 마주할 생각을 하면 자기 자신도 많이 불편했겠죠. 그럼에도 반성의 기미가 전혀 보이지도 않고 고작 들은 한마디는 심심해서 만난 거야 밖에 없었습니다. 아무튼 어찌됐건 이렇게 평생을 지낼 수도 없었기에 저는 결판을 내려고 이른 새벽에 집으로 들어갔죠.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니 출근 준비 중인 남편이 깜짝 놀래서 쳐다보더라고요. 일단 제가 먼저 집에 들어간다는 것이 유치하지만 뭔가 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무 말 없이 안방으로 들어가서 여행용 캐리어에 남편 옷을 차곡차곡 넣었습니다. 근데 생각해봤더니 캐리어도 제가 샀던 거라 그냥 다시 다 꺼내서 100리터 쓰레기 봉투에 다시 담았습니다. 그때 문을 빼꼼히 열고 제가 뭘 하는지 보던 남편이 깜짝 놀래서 왜 이러냐고 뭐 하는 짓이냐고 말하더군요. 너 뻔뻔하게 바람 피우고 사과도 안 했잖아. 그리고 우리 집 와서도 나랑 우리 엄마한테 사과도 안 하고 바로 나가지 않았어? 심지어 여태까지 연락 한 번도 없던 걸 보면 너는 나랑 살고 싶지가 않은 거잖아. 근데 여긴 내 집이니까 당장 네 옷이랑 짐 다 싸서 당장 나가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냉정해 보이기 위해 일부러 더 조근조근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은 너 진짜 소름 끼친다 이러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너무 어이가 없었고 열이 받았습니다. 진짜 소름 끼치는 사람이 누군데 나한테 어떻게 저렇게 말을 할 수 있는지 눈물이 날 것 같았죠. 그래도 눈물을 흘릴 수는 없기에 꾹 참고 당장 이거 갖고 나가라고 했더니 그대로 짐을 들고서 나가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냉정하게 대하면 울고불고 싹싹 빌 줄 알았는데 당황스러웠죠. 그렇게 다정했던 그 사람이 아무런 미련도 없다는 듯이 그냥 나가버리네요. 저도 너무 열이 받아서 일단 제일 먼저 현관 비밀번호부터 바꿨습니다. 근데 내가 지금 뭐 하는 짓인지 우리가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 싶어 갑자기 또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래도 일단 할 건 해야 했기에 비밀번호를 바꾸고 물 한 모금 먹으려고 주방 쪽으로 갔더니 깨끗하게 설거지하고 나온 설거지통에 접시 2개랑 포크 2개가 있더군요. 케이크와 와인을 먹은 흔적도 있었는데 입 밖으로 욕이 저절로 나왔습니다. 여자들의 느낌이란 게 이런 건가요? 보나마나 분명히 그 여자와 먹었겠죠. 아니면 최대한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시어머님과 남편 둘이 먹었다고 생각하니 그것도 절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그 여자를 몰래 불러와서 먹었으면 설거지라도 제대로 하던가. 결국 그 역겨운 그릇을 통째로 버려버렸습니다. 그리고 뭔가 찜찜해서 침대 시트까지 다 갖다 버렸네요. 그리고 소파에 앉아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정말 이게 뭔가 싶더라고요. 막장 드라마나 주위 사람들한테만 듣던 일이 일어났다는 생각과 잘못을 저지르고도 미안한 마음 하나도 없는 남편. 그리고 지금 내 뱃속에 있는 사랑하는 아이 생각까지요. 그렇게 울면서 생각에 잠겨 있는데 때마침 시어머님께 전화가 왔습니다. 밥은 먹었냐면서 집에 왔다는 소리는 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서는 지금 내가 너희 집으로 갈 테니 우리 잠깐 얘기 좀 하자고 하셨죠. 왠지 집에서 보면 분위기가 이상해질 것 같아서 그냥 집 근처에 있는 카페에서 보자고 말씀드렸고 먼저 나가서 기다리고 있으니 시어머님께서 오시더라고요. 많이 놀랐지라는 말로 저를